한번 보죠. 어제는 이제 7장, 8장, 9장 읽으셨어요. 7장에서는 형식적인 예배에 대한 지탄이고요. 8장은 완고한 백성들의 멸망에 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9장에서는 그 자멸함에 대한 애통함, 그죠? 그것을 노래한 것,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은 이제 10장, 11장, 12장을 읽으셔야 되는데 10장에서 이제 우상숭배에 대한 경고를 지금 우리가 같이 읽었죠. 11장에서는 이제 유다의 언약을 파괴함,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유다가 파기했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12장에서는 그 악인들의 종말이 어떠할 것인지를 이렇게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10장 같이 보면 유다를 멸망케 하는 그 죄악의 뿌리, 우상숭배라 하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16절까지가 우상숭배가 얼마나 무익한 것인지 그 무익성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17절에서 22절까지 임박한 멸망의 고통, 그 속에서 이제 23절부터 25절 선지자가 이제 기도하는 선지자, 중보자의 기도, 이렇게 보셔야 될 거예요. 1절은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집이요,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 집이요. 역사 속에 분명 이스라엘 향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다가 그걸 담아서 우리에게 주실 때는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영적인 이스라엘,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에서 우리가 보았어요. 그죠? 3장에 보면 3장 29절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의 유업을 이을 자로다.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 계시록에서 하시는 말씀과 같은 거죠. 그래서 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개역성경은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며 이랬어요. 이제 그걸 풀어놔가지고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며, 그래서 열방이란 말이 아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며 열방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열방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방이라고 하는 걸 지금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열방이라고 하는 것, 바로 우상숭배하는 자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상숭배하는 자들, 그들의 길을 배우지 말라. 다시 말하면 너희는 우상숭배하지 마라라는 말이고요.
열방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하나님의 주신 그 표적을 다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열방의 풍습은 헛된 것이요 산림에서 벤 나무고 기술공, 이게 목수라 그래야 되겠죠. 목수, 장인, 네, 장인이라고 해야 되겠어요. 장인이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것. 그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사람이 메어야 옮겨지고 그것이 너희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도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보이는 우상을 가지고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 우상 숭배죠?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중심이 되어져서 나보다 강한 힘이 가진 자, 신이라도 나를 위하여 쓰려고 하고 나를 돕게 만들고자 하는 사상, 그게 바로 우상숭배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신약성경에 와서는 탐심, 그것도 곧 우상숭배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진리를 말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화를 주지도 못하고 복을 주지도 못합니다. 결코 거기에 얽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6절부터 10절까지 그와 상반된 여호와, 그는 우상과 다르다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6절에서 그렇게 말해요. 주와 같으니 없나이다. 7절에서 마찬가지죠. 7절에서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주와 같으니 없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참된 주 하나님, 그죠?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분은 지혜에 있어서, 권능에 있어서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가 안 되는 거죠. 특별히 지금 앞에서 말했던 인간이 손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우상들과는 비교도 되지 않죠. 그건 지혜나 지식이 있을 수가 없고 어떤 능력이 있을 수 없는데 비해서 우리 하나님은 지혜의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죠. 이제 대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8절 우상, 그 우상 숭배는 나를 위해 강한 자를 부려보려는 것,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 그렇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주로 섬기고 하나님이 주인으로 섬기고 나는 없어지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삶, 하나님의 아들로 사는 삶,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신약 성경에 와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주를 쫓아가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 앞에 나와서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나를 도와서 나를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 주세요. 그러면 그게 우상숭배라니까요. 이름은 하나님을 찾고 있지만 나의 행복을 위해서 당신의 힘을 갖다 쓰고 싶습니다라는 그 자체가 우상숭배라는 거죠. 그래서 십계명을 강의할 때 그런 얘기했죠. 첫 번째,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어떤 신, 천지 만물을 창조한 신, 너희들을 구원할 신, 그건 바로 그 삼위일체 하나님밖에 없다. 두 번째, 나를 우상으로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마라. 그냥 만들어 놓은 우상 앞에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정도가 아니라 나를 너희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신으로 만들지 마라. 그렇게 섬기지 마라. 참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상이야 아무리 잘 꾸며도 우상. 그죠? 아무리 잘 꾸며도 우상. 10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10절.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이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오직 여호와, 그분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왕이시며 그분이 진노하시면, 그죠? 땅이 진동하고 그분이 분노하시면 누구도 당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죠? 모두 알라 그 우상 숭배자들 그것과 함께 망한다. 11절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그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그런 것들은, 그것을 섬기는 자들은 그것이 망해질 때 다 같이 망한다. 12절로 16절. 만물의 창조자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2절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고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맑은 물이 생기고 그는 땅끝에서 구름을 오르게 하시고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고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바람 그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주를 만드시고 우주의 모든 것들을 그분이 주장하고 계신데 그걸 알지 못하는 인생들은 어리석도다. 그죠? 14절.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니라. 생명 없는 것. 어찌 그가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 우상 앞에 절하겠느냐라는 거죠. 그것들은 헛것이며 망령되이 만든 것이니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라. 16절. 그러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야곱의 분깃이 뭘까요? 만군의 여호와라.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기도 해요. 창세기 15장 1절에서 그죠? 아브라함아 두려워 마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들의 방패요 상급이요 분깃입니다. 그래서 16절 그는 만물의 조성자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이렇게 우상과 그 배후 사단과 하나님을 대조해 주면서 증거하면서 뭐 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기서 회개하고 돌아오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징계를 면하지 못한다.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주인 되어줘서 행복을 추구하려는 거기서 내려와 하나님의 주인을 삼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와 능력과 기회를 가지고 거기서 승리의 삶을 살아, 순종의 삶을 살라 요구하시는 것인 줄 압니다. 자, 17절부터 이제 22절까지 그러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어떠할 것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뭐가 생각나요? 출애굽하는 과정이 생각나죠? 그죠? 에워싸인 가운데 있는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이건 지금 바벨론 포로를 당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바벨론을 포로로 잡혀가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너는 죄작된 세상 속에서 보따리를 꾸려서 나오라는 거죠. 구원으로 가자는 거죠. 보세요. 28절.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고난이 유익이라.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속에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요. 그런데 19절 기가 막힌 말씀이 나와요. 슬프다 내 상처요. 자, 잘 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누구를 내동댕이 쳤어요? 타락하고 범죄한 인생들을 내동댕이 쳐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셔요? 슬프다 내 상처요. 여기 나는 누굴까요? 많은 사람이 이걸 선지자 그러는데 아니요. 이것은 자기 백성들을 품고 그 재난과 그 심판을 몸소 겪으시는 중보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그분이 상처를 당하는 거예요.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왜요? 그래야 내 속에 있는 내 백성들이 살기 때문에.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주님이 이렇게 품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어리석은 목자들, 그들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흩어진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 땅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품고 계셔요. 그런데요, 이 어리석은 목자들이 어리석은 가르침 때문에 흩어진다는 거예요. 제갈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때의 22절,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라. 그들 속에도 환난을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23절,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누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생의 길은 누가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아무리 가려고 하는 그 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그 길을 가게 하신 건 하나님은 그 길을 통해서 나를 만드시고 계시는 과정이라는 거죠. 24절, 25절 기도가 나오죠. 23절부터 주의 종의 기도예요. 중보자의 기도예요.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예, 나를 징계하시되 영원히 멸망되지 말게 하소서. 왜냐하면 내 안에 누가 있어요? 내 백성이 있기 때문에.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그죠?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모든 인생들이 예수 안에서 다 없어지는 거예요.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리라. 누구를 향하여 하는 말이에요? 세상과 짝하고 있는 사단, 그들 수하에 있는 모든 것들은 뭐 하게 된다고요? 영원히 멸망되게 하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나는 진노 중에서라도 지켜주시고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은 영원히 멸망케 하소서라는 기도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상숭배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저 장승 앞에 절하고 불상 앞에 절하는 것만이 아니라 어떤 것이든지 나를 위하여 존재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강해지고 더 큰 자가 되어지는 것만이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그러나 그렇게 살면 얼마나 미련한 자의 삶인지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거기서 나오라. 거기서 보따리를 싸라. 애굽에서 나오듯이, 바벨론에서 돌아오듯이, 탕자가 돼지 우릿간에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듯이 그 자리에서 나오라. 그러면 주님께서 너를 품에 안으시고 네가 맞아야 하는 그 채찍을 대신 맞으시고 네가 당해야 되는 그 고통을 대신 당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드리신다. 그런즉 주께로 돌아오라. 오늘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과 아름다운 대화를 하시면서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기적 같은 역사 속에 살면서도 끊임없이 자기들의 행복만을 추구하며 우상 앞에 절하며 자기들이 행복을 추구하는 대로 이 땅에 다윗의 왕국을 세워지기를 원했다고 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우상숭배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거기서 우리에게 나오라고 말씀하시며 너희들이 섬겨야 할 그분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오늘도 자기 백성을 품에 안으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며 죄값의 징계를 받으시며 환난과 풍파를 다 겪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주님의 중보의 기도를 다시금 듣게 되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도 주님 앞에 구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아직도 세상을 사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직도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열방의 풍습을 쫓지 말며 열방을 따라 배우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며 그들에게서부터 눈을 돌리고 하나님을 바라다 보며 영원한 세계를 위하여 준비해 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내가 주님과 함께 있다고 하는 것 결코 잊지 말게 해주시고 그 속에서 강하고 담대한 자로 생명과 진리를 증거자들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